안녕하세요. 쉬운 체르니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쉬운 체르니 5번을 하겠습니다. 쉬운 체르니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피아노 학원에서 20년 이상을 지도하다 보니까 체르니 부분부터 너무 어려워서 이제 그만두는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체르니도 좀 쉽게 만들어서 가르쳤으면 좋겠다 해서 나름대로 곡을 좀 쉽게 만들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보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어떻게 치는지 보겠습니다. 오른손은요, 가운데 도자리 찾으시고요. 가운데 도자리에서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 도를 1번으로 도, 레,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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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미, 솔, 둘, 셋, 넷. 자, 8분음표를 한 박자로 계산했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둘. 4분음표 한 개는 8분음표 두 개의 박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솔, 둘, 솔, 둘, 솔, 미, 도, 미, 솔, 둘, 셋, 넷. 2분음표 한 개는 8분음표 4개의 박자와 같습니다. 다시 두 마디 연결합니다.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솔, 미, 도, 미, 솔, 둘, 셋, 넷. 자, 두 마디. 왼손은요, 가운데 도 자리 찾으시고 도 4번으로 도 치고요, 2번으로 미를 칩니다. 도하고 미를 동시에 칩니다. 두 번째 마디도 같습니다. 자, 양손으로 쳐보면요, 오른손 도 1번으로 치고요, 왼손 도하고 미 같이 칩니다. 왼손은 한 마디 다 끝날 때까지 누르고 있습니다. 중간에 뛰지 마시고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두 번째 마디도 도하고 미 같이 치고 오른손 솔, 솔, 미, 도, 미, 솔, 둘, 셋, 넷. 처음엔 천천히 정확하게 하시고요. 자, 두 마디를 연결해서 쳐봅니다. 도, 레, 미, 파, 솔, 둘, 솔, 둘, 솔, 미, 도, 미, 솔, 둘, 셋, 넷. 세 번째 마디는 솔, 오른손 솔 바로 위에 음 라를 치는데요. 손가락 번호가 중요합니다. 3번 손가락으로 바꿔서 라, 둘, 라, 둘, 라, 파, 도, 라, 솔, 둘, 솔, 둘, 솔, 둘, 셋, 넷. 자, 세 번째 마디 다시요. 3번으로 라를 칩니다. 라, 둘, 라, 둘, 라, 파, 도, 라, 솔, 둘, 솔, 둘, 솔, 둘, 셋, 넷. 자, 세 번째 마디 왼손은요, 가운데 도를 4번으로 치고요, 파를 1번으로 칩니다. 동시에 칩니다. 한 마디 도하고 파. 네 번째 마디는요, 도하고 미, 첫 번째와 같습니다. 자, 왼손 도파, 세 번째 도미 같이 쳐봅니다. 오른손 라, 왼손 도파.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손 도하고 미, 왼손 도하고 미, 오른손 솔. 하나, 둘, 셋, 넷. 자, 연결합니다. 왼손 도하고 파, 오른손 라, 라, 둘, 라, 둘, 라, 파, 도, 라. 그 다음에 솔, 둘, 솔, 둘, 솔, 둘, 셋, 넷. 자, 이제 노래를 부르지 않고 피아노만 연결합니다. 자, 네 마디를 했는데요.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 처음부터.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입니다. 오른손 1번으로 파 치고 그 다음도 파인데 손가락 번호를 2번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솔, 파, 솔, 파를 치고 미를 1번으로 친 다음에 그 다음도 미인데 역시 2번으로 바꿔칩니다. 그 다음에 솔, 미, 솔, 미. 자, 두 마디 했습니다. 다시요. 다섯 번째 마디 1번으로 파, 둘, 파, 둘, 솔, 파, 솔, 파, 미, 둘, 미, 둘, 솔, 미, 솔, 미. 두 마디 잘 연결되도록 손가락 번호가 바뀌니까 충분히 연습하세요. 왼손은요, 5번으로 도 밑에 있는 시를 치고 1번으로 솔 칩니다. 같이 시솔.
그 다음에 도하고 솔을 칩니다. 다섯 번째 마디 시솔 치고요. 그 다음에 도솔 치고요. 자, 같이 칩니다. 오른손 파, 왼손 시솔. 하나, 둘, 하나, 둘, 솔, 파, 솔, 파. 자, 도솔 준비하시고 오른손 미, 미, 둘, 미, 둘, 솔, 미, 솔, 미. 자, 두 마디 연결해 봅니다. 일곱 번째 마디 레 1번으로 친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바꿔서 레를 또 칩니다. 그 다음에 파, 레, 시, 레, 도, 둘, 도, 둘, 도, 둘, 셋, 넷. 자, 다시요. 일곱 번째 마디 레 1번, 3번으로 바꿔서 또 레 치고 파, 레, 시, 레, 도, 둘, 도, 둘, 도, 둘, 셋, 넷. 자, 왼손은요, 시하고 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마디는 도하고 미 같이 칩니다. 천천히 다 같이 쳐봅니다. 오른손 레, 왼손 시솔, 레, 둘, 레, 둘, 파, 레, 시, 레. 오른손 도, 왼손 도, 미 같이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자, 연결해 봅니다. 자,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특징이 있네요. 처음에는 파로 시작했죠? 그 다음에는 미로 시작했고, 여섯 번째 마디는, 일곱 번째 마디는 레로 시작했고요. 여덟 번째 마디는 도로 시작했습니다. 파, 미, 레, 도 이렇게 한 칸씩 내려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거를 생각하시면 좀 더 악보를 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결해서 쳐봅니다. 오른손 파, 왼손 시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해 봤는데요. 이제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또박또박 치세요.
자, 악보를 천천히 안 틀리게 칠 수 있으면 약간 빨리 쳐봅니다. 자, 오늘은 쉬운 체르니 5번 여덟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끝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